콩을 드시면 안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콩을 너무 자주 먹으면 오히려 영양결핍이 되는 거 아니냐고 염려하는 분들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정세연 한의사 라이프 레시피 정나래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뇌에 좋은 음식, 뇌가 쪼그라들지 않게 하는 음식으로 렌틸콩하고 먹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댓글로 검은콩 효능은 어때요? 검은콩 먹는 방법도 알려주세요. 이런 내용들이 많이 달렸어요. 그래서 유난히 검은콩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카메라를 제가 켜게 되었는데요. 아마도 탈모에 좋다고 해서 아침마다 검은콩 갈아서 드시는 분들도 있고, 또 다이어트용으로 식초에 담가 만든 초콩을 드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진짜 검은콩을 먹으면 탈모에 도움이 될까요? 또 뱃살이 빠질까요? 오늘은 이 검은콩의 진짜 효능부터 주의점, 검은콩 먹는 가장 좋은 방법까지 여러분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내용 알려드릴게요. 우선 우리가 검은콩이라고 할 때는 한 가지 특정한 콩만을 이야기하는 건 아니고요. 껍질색이 검은색인 콩 모두 해당이 됩니다. 자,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 있는 것은요, 흑태인데, 흑태는 크기가 가장 크고요. 속을 까보면 속이 노란색이 특징이고요. 서리태는 보이시나요? 껍질은 검지만 속이 푸른색이 나기 때문에 속청이라고 불리고요. 서리가 내린 후에 시월 이후에 수확하기 때문에 서리태라고도 하는데, 단맛이 나서 잡곡밥에 넣거나 콩자반 같은 반찬으로 만들어 먹으면 너무 맛있죠. 자, 그리고 이건 서목태인데요. 비교해보면은 크기가 가장 작고 단단하고요. 쥐서자에 눈목자를 써서 글자 뜻 그대로 쥐의 눈처럼 까맣고 작다라는 뜻으로 쥐눈이콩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약콩이라고도 불리기도 해요. 그런데 사실 서목태만 약콩이 아니라 모든 검은콩은 다 약이 되는 콩입니다. 이 콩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단백질이 풍부한 단백질 식품이라는 것은 다 아실 거예요. 자, 그런데 일반 콩에 비해서 검은콩은 어떤 특별한 점이 있냐면 노화를 방지하는 성분이 네 배나 더 많이 들어있어요. 어디에요? 이 껍질에요. 검은색을 띠게 하는 색소 성분이 안토시아닌이 그렇고요. 이소플라본의 종류인 글리시테인이라는 성분도 일반 콩에 비해서 열아홉 배나 더 많은데, 이 글리시테인은 골밀도를 높여서 뼈가 텅텅 비는 것을 막아주고요. 항암작용 또한 뛰어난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검은콩이 실제로 탈모에도 도움이 될까요? 네, 검은콩에는요, 실제로 모발 성장에 필수적인 시스테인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서 머리카락이 잘 자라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요. 또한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두피까지 영양 공급이 잘 되게 하기 때문에 탈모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꾸준히 섭취하면 분명히 도움되는 식품이에요.
그런데 검은콩을 약콩이라고 부를 만한 이유가 이것 말고 따로 있어요. 여러분 혹시 감두탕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조선시대의 왕들에게 자주 처방되던 약으로요, 감두, 즉 감추하고 검은콩을 동일한 양으로 해서 달인 해독제입니다. 옛날 왕들은 항상 어떤 독살의 위험에 시달렸기 때문에 예방적으로도 복용을 했고요. 그래서 사극 드라마에서도 자주 등장하는 것이 바로 감두탕이죠. 동의보감에서 검은콩은 모든 열독, 가슴이 답답하고 갈증이 나고 대소변이 잘 나오지 않고 꽉 막혀 있으면서 독소 배출이 잘 되지 않는 증상을 치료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 감초와 같이 궁합을 맞추면 해백약 백물독 이라고 해서 약독을 비롯한 다양한 독소를 해독하는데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그래서 검은콩은 특히 어떤 사람에게 도움이 되겠어요? 혈압약, 고지혈증약, 관절약 등등 약물을 아주 과다 복용하고 있는 분들 검은콩을 매일 드시면 좋습니다. 술 마시고 담배 피고 식품 첨가물이 듬뿍 들어간 가공식품 자주 먹는 사람, 또 중금속 해독이 필요한 사람에게도 너무 좋은 식치 음식이에요. 자, 그런데 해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검은콩은요, 콩팥을 튼튼하게 합니다. 여기 있죠. 독소를 분해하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분해된 독소가 소변을 통해서 제대로 배출되도록 돕는다는 말이죠. 해독에서 독소 배출까지 일련의 과정을 촉진하면서 혈액을 깨끗하게 걸러내기 때문에 현대인에게는 꼭 필요한 천연 해독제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콩을 먹을 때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우선 소화가 잘 안 된다는 것인데요. 콩에는 트립신 저해제라고 하는 단백질 소화를 방해하는 성분이 있어서 콩을 소화시키려면 다른 음식물을 소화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고요. 그럼에도 만약에 제대로 소화되지 못한 이 단백질 찌꺼기가 남아있으면 독소로 작용할 수가 있어요. 자, 콩을 먹을 때 또 다른 문제, 콩과 식물들이 동물로부터 이 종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피트산이라는 성분을 만들어내는데요. 이것을 사람이 먹으면 칼슘, 아연, 철분 같은 미네랄 흡수를 방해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콩을 너무 자주 먹으면 오히려 영양결핍이 되는 거 아니냐고 염려하는 분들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최근에 이 콩에 풍부한 렉틴이라는 성분이 문제로 떠올랐는데, 렉틴이 뭐냐면 당이 결합한 식물성 단백질이에요. 렉틴 역시 식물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방어 물질인데 장 내벽에 혹은 관절에 쌓여서 사람 몸에서 염증을 일으키고 자가면역 질환이나 과민성 대장증후군, 만성피로, 두통 등을 유발하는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콩을 먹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는 분들도 적지 않은데요. 여러분 걱정 말고 그냥 드셔도 됩니다. 트립신 저해제, 피트산, 렉틴 같은 성분들은 콩에 습기와 열기가 동시에 가해지면 거의 대부분 사라집니다. 습기와 열기로 하는 게 뭐예요? 물로 끓이거나 푹 삶거나 압력솥으로 요리하는 방법이겠죠. 피트산은 제가 두부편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의 렉틴을 위주로 말씀을 드리면요.
콩을 물에 불렸다가 백 도 넘게 끓이면 한 십오 분만 끓여도 실험실에서 렉틴이 검출되지 않을 정도로 그 함량이 현저하게 줄어들어요. 그런데 실제로 먹을 정도가 되려면은 우리가 콩이 뭐 종류에 따라 다르겠지만 십오 분을 더 넘게 끓여야죠. 자, 만약 백 도 넘게 끓이지 않고 한 팔십 도 정도로만 가열을 한다 그러면 렉틴을 없애기까지 두 시간 정도로 시간이 더 늘어나고요. 압력솥을 사용하면은 불리지 않은 콩을 한 사십오 분 정도만 취사해도 렉틴은 거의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콩이 딱딱하면 어차피 못 먹잖아요. 우리가 부드럽게 먹을 수 있을 정도로만 만들어주면 렉틴은 이미 사라지고 없는 상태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전자레인지에 조리하는 것은 어떨까요? 이에 대한 자료가 있는지 제가 찾아봤는데요. 흥미롭게도 트립신 저해제, 피트산, 렉틴 함량이 상대적으로 낮게 들어있는 종류들, 예를 들면 병아리콩이나 렌틸콩 같은 종류는요, 전자레인지로 가열을 하면 이런 성분들이 줄어들었는데, 오늘의 주제인 이 검은콩을 포함한 일반 콩은요, 전자레인지로 돌렸을 때 함량 변화도 없고 단백질 소화율도 좋아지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전자레인지로만 가열을 하면 우리가 염려하는 그 성분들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콩은 반드시 물을 사용해서 끓이고 삶아야 하는데, 물에 끓이기 전에 보통 콩을 물에 불리는 분들 많으시죠. 렉틴이 수용성이기 때문에 물에 불리는 것도 렉틴 제거에 도움이 되는데요. 제대로 없애려면 물을 콩보다 한 두 배에서 세 배 많이 넣고 최소한 다섯 시간 정도는 불렸다가 나머지 물은 버려내셔야 돼요. 만약에 콩하고 물하고 비율을 거의 같게 해서 불려서 나중에 물이 거의 남아있지 않으면 버려낼 게 없기 때문에 불리기는 했지만 렉틴을 없애는 데는 도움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콩을 물에 불렸다가 끓여서 삶기도 하고 또 밥을 짓기도 하는데, 일반 콩이 아니라 검은 콩을 익힐 때는 물에 불리지 말고 압력솥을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검은콩은 다른 콩하고 달리 물에 오래 담가두면 안토시아닌 같은 항산화 성분도 수용성이기 때문에 아까운 영양소들이 그냥 모두 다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검은콩의 좋은 성분을 보존하면서도 이 소화 영양 흡수를 방해하는 성분을 없앨 수 있는 방법으로 압력솥으로 익히는 게 좋은데요. 콩을 먹을 만큼 체에 받쳐서 흐르는 물에 잘 씻어준 다음에 물하고 콩하고 양을 일 대 일로 잡고 쾌속 모드로 삶아주시면 속까지 잘 익게 됩니다. 요즘은 검은콩이나 검은콩밥 기능이 따로 있는 것도 있으니까 보시고 집에 있는 밥솥 잘 활용하시면 돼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드시면 누구라도 검은콩으로 맛있고 건강하게 식치할 수가 있는데요. 콩을 드시면 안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콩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이에요. 어? 콩에도 알레르기가 있나요?
하지만 땅콩에도 알레르기가 있을 수 있는 것처럼 콩 알레르기도 생각보다 흔한 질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먹는 가공식품 뒤를 보면은 한국인에게 흔하게 나타나는 알레르기 유발 식품을 고지하고 있는데 대두가 항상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만약에 잘 익힌 콩을 먹어도 소화가 잘 안 되고 콩뿐만 아니라 두부, 된장같이 콩으로 만든 음식을 먹어도 속이 불편하고 가스차고 하는 분들이 있다면 콩 알레르기 가능성이 높고요. 만약 그런 것 같다면 병원에 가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검은콩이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고 해도 이런 경우라면 피하셔야 한다는 것도 꼭 같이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오늘 내용이 좀 길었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검은콩의 종류 알아봤고요. 또 어떤 효능이 있는지, 특히 어떤 사람에게 좋은지 기억하시죠? 그 다음 콩 속의 트립신 저해제, 피트산, 렉틴 성분을 어떻게 없앨 수가 있는지, 검은콩 먹을 때 가장 좋은 방법, 마지막으로 콩 먹으면 안 되는 사람까지 공부해 보았습니다. 올해도 정나래와 함께 슬기로운 식치생활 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평소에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으면 좋을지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요. 식치 상담소로 사연 보내주시면 일 대일 코칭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정보랑 그리고 고정 댓글에 신청하는 링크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컨텐츠 특성상 사연이 채택 시까지 일 개월 이상 걸릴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유튜브나 인스타 디엠으로 언제 소개해 주냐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일일이 저희가 답변 드리지 못하는 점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연이 채택되신 분들께는 저희가 개별 연락 드릴 테니까 편한 마음으로 기다려 주셨으면 하고요. 채택된 사연은 식치상담소 코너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보시고 도움 받으셨으면 합니다.